깊은 밤을 걷는 시간 밤 산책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많은 고민들로 잠 못 이루는 시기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최근에 이러한 경험을 했는데요. 평소에 읽지 않던 책을 읽어보기도 하고 유튜브에서 오디오북을 들어보기도 했는데 목소리와 책의 내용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머릿속이 평화로워져서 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이 많아서 잠이 안 오는 건지, 잠이 안 와서 생각이 많아지는 건지조차 헷갈려서 복잡한 나를 더 힘들게 하는 시기. 밤산책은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잠들기 전 책 낭독을 통하여 작은 위로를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작가 글배우님의 지쳤거나 좋아하는 게 없거나 입니다. 출판사는 강한별입니다. 답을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 많은 삶으로부터 지쳐 잠 못 이루는 분들께 포근한 이불 같은 책인 것 같아 가장 먼저 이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책 읽어드리겠습니다. 지쳤거나 좋아하는 게 없거나. 살다 보면 누구나 지치거나 좋아하는 게 없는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그 순간 삶에서 가장 무기력해집니다. 무기력해진 나를 자책하지 마세요. 지친 이유도 좋아하는 게 없는 이유도 내 탓이 아닙니다. 나는 그냥 늘 잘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쳤고, 그러다 보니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잊어버렸는지 모릅니다. 잘하는 것만 신경 쓰느라, 살아내는 것만 생각하느라, 이 책을 읽는 동안만이라도 지쳤다면 지친 마음의 쉼을 얻고 내가 좋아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고 혼자의 시간이 필요하다면 혼자가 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막막하고 정말 힘든 상황을 만났다면 이 책에 담긴 저희 간절한 사연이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밤 지쳤거나 좋아하는 게 없는 당신에게 오늘도 잘하고 싶은 마음 하나로 긴 하루를 버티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상처가 많은 사람. 지나치게 밝거나 지나치게 자신에게 엄격하거나 지나치게 잘해야 한다 생각하거나 지나치게 눈치를 보거나 지나치게 잘 참거나 지나치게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은 상처가 많은 사람입니다. 어린아이였을 때부터 어른처럼 스스로 많은 것을 해내야 하는 환경이었고, 그래서 실수하면 안 되어서 잘하려는 마음이 지나치게 강해 스스로 힘든 것입니다. 상처가 많은 사람입니다. 따뜻한 사람을 만나 애쓰지 않아도 돼. 그냥 너답게 편하게 있어도 돼. 라는 말을 듣는다면 그 사람은 눈물이 날지 모릅니다. 너답게 편하게 있어도 돼. 힘들 때 떠올리면 좋은 세 가지. 당신은 지금 정말 힘든 이 순간을 포기하지 않고 잘 버텨내고 있다는 것과 지금까지 버티다 보면 이 순간이 어느새 다 지나가 있을 거라는 것. 그리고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다는 것. 내 마음대로. 회사에 다니기 싫으면 다니지 마세요. 누군가 미우면 만나지 마세요. 하고 싶은 게 없는데 알고 싶으면 찾아보세요. 여행을 가고 싶으면 가세요. 모두 내 마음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세요. 대신 선택에는 책임도 따릅니다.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기 싫으면 선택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럼 그게 자신에게는 내가 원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내 마음대로 살고 타인의 마음은 타인의 마음대로 하게 두세요. 잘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 요즘은 백 세 시대이다. 어쩌면 그 이상으로 수명이 늘어날지 모른다. 그래서 인생은 긴 마라톤과 같다. 단거리 달리기가 절대 아닌 것이다. 하나에 실패했다고 하나를 실수했다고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다. 어쩌면 인생이란 마라톤을 완주하고 나면 나의 과거에 실수한 일이 기억조차 나지 않을지 모른다. 그래서 원치 않은 실수 하나하나에 숨을 쉬기 어려울 정도의 자책을 담아 자신을 계속 비난하거나 미워할 필요 없다. 인생은 실수를 쌓아가며 성공하는 것이지 실수 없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기에 자신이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아니면 지금 실력이 조금 부족해도 어떤 모습이든 내가 잘할 수 없는 사람이라며 자신감이 상실된 채 살아간다면 나는 인생의 마라톤을 절대 잘 달릴 수 없다. 인생이란 마라톤은 장거리이기에 지금 잘 못해도 나중에 잘할 수 있는 기회는 정말 얼마든지 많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자신감이다. 우리의 자신감의 크기가 우리가 앞으로 얼마나 더 실수를 딛고 일어날지 결정하며 우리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 앞으로 나아갈지를 결정하며 우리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즐겁게 살아갈 수 있을지 행복을 결정한다. 당신이 지금 자신감을 놓친 채 달리고 있어 괴롭고 힘들다면 앞으로 잘하지 못한 나를 더 격려하고 응원해주자. 자신감을 잃지 않게. 그리고 나에게 말해주자. 나는 나를 믿어. 나는 나를 믿어. 나는 나를 믿어. 꼭 잘하지 못해도 되니까 할 수 있는 만큼 나아가 보자. 나만은 언제나 나를 믿어주자. 어려운 날. 행복하고 싶은데 그게 너무 어려운 날이 있다. 아무리 잘하려고 노력해도 상처받는 날이 있다. 하기 싫은 생각 속에서 하루 종일 불안하고 힘든 날이 있다. 지금 당장 여길 떠나고 싶지만 떠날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에 속상한 날이 있다. 상대방에게 너무 심한 말을 하고 후회되는 날이 있다. 그런 날들은 참 어려운 날이다. 앞으로 행복하기 위해 도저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참 어려운 날이다. 불안한 이유. 첫째, 내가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지나치게 강한 사람입니다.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지나치게 강해 조금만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타인이 나를 보는 시선이 조금만 안 좋은 것 같으면 크게 걱정되고 불안해집니다.
무조건 항상 잘해야 된다 생각해 잘하지 못한 자신을 만나면 크게 미워하고 스스로 자책하느라 힘들어합니다. 둘째, 열심히 해야 하는 건 아는데 열심히 하고 싶은 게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왜냐면 미래가 걱정되기 때문입니다. 이대로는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바뀌지 않는 자신을 보며 불안이 커져갑니다. 셋째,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도 끊임없이 스스로를 낮게 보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낮게 보기 때문에 끊임없이 성장해야 된다 생각하고 지난날과 비교하였을 때 분명 성장했는데 성장을 해도 자신을 항상 낮게만 봐 성장해야 된다는 생각에 끝없이 불안합니다. 넷째, 자신의 마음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유명하다는 맛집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맛집이 맛이 없어요. 그럼 그 음식점이 맛없는 건데 맛집이 맛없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맛집을 잘 찾지 못해서라면서 오히려 자신을 탓하는 사람입니다. 또 다른 예로 매운 떡볶이를 먹었어요. 사람들은 맵지만 다 잘 먹는데 자신만 못 먹으면 나는 매운 걸 잘 못 먹는구나 라고 인정하지 않고 왜 나는 매운 걸 못 먹지? 부터 해서 나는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지? 왜 이렇게 끈기가 없지? 등 자신을 자책합니다. 그냥 떡볶이가 매운 건데 이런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마음이 늘 불안합니다. 그 이유는 항상 자신이 바뀌어야 하고 모든 문제가 자신이 바뀌지 않아서라 생각해 스스로가 피곤하고 힘듭니다. 다섯째, 집중할 게 없거나 싫어하는 것만 하거나 내가 의욕적으로 하고 싶은 게 없는 사람입니다. 내가 지금 많이 불안하다면 위의 이유 중 하나이거나 여러 개일지 모릅니다. 나의 불안을 돌아보고 위의 행동을 줄여 편안한 마음을 되찾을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계속 걸어가세요. 당신이 걸어가는 길이 외롭고 아무도 바라봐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아도 당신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계속 걸어나가세요. 계속 걸어가다 보면 사람들이 좋아하고 내가 싫어하는 내 모습이 아니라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장 나다운 내 모습을 만나게 될 거예요.
젊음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 할까 말까 한 일들은 전부 해보면 좋겠다. 나이가 들수록 하고 싶어도 못하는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질 테니까. 헤어지게 된다면 너무 오랫동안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놀랍게도 애쓰지 않아도 다음 사랑이 또 찾아온다. 그렇게 한 번의 사랑을 통해, 몇 번의 사랑을 통해 후회도 하고 반성도 하며 나와 제일 잘 어울리는 사람을 찾게 될 거라 믿는다. 할 수 없을 거라고 미리 포기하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이 살아가야 하기에 무슨 일이 있어도 해보고 포기해야 후회도 남지 않고 정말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게 된다. 너무 많은 사람과 잘 지내려고 할 필요 없다. 아무리 애써도 어차피 나이가 들어 찾아오는 사람은 정해져 있다. 그 사람들이 누군지 잘 생각해보고 그 사람들에게 잘하면 된다. 돈을 아끼지 말자. 돈을 막 쓰라는 것은 아니다. 쓰고 싶은 게 있다면 써보자. 그리고 만족도 하고 후회도 하면서 나에게 맞는 돈 쓰는 습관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 내가 힘들 때 찾아갈 수 있는 행복이 무엇인지 알아두자. 그게 음악이든 노래든 사람이든 여행이든 책이든 운동이든 그게 있어야 내가 힘들 때 모든 생각을 접고 그곳으로 피할 수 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너무 많다. 추억, 젊음, 시간, 꿈, 여행, 친구, 사랑 등. 이 모든 걸 꼭 하나씩 해보고 얻자. 나중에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가장 귀한 것이다. 젊음은 나를 찾는 데 집중하고 버리고 싶은 모습은 과감히 버리고 더 채우고 싶은 모습을 찾기 위해 고민하는 시기이므로 불완전하다고 지금 고민만 하고 있다고 아직 답을 모른다고 방황한다고 자책할 필요 없다. 그런 자신을 더 많이 아껴주고 격려해주자. 포기하지 않고 꿋꿋하게 원하는 길로 찾아갈 수 있도록.
모든 사랑의 끝은 있다. 내 모든 걸 주어도 아깝지 않았던 사람이 어느덧 서로에게 소홀해지며 계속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일까? 라는 의심이 들다가 어느덧 제일 미운 사람이 되고 서로가 맞지 않는다는 걸 서서히 느껴가며 이별을 말하며 사랑이 끝나기도 한다. 또 오랜 세월 함께 살아온 부부는 다툴 때도 있었지만 서로를 많이 의지하며 많은 추억을 함께 만들어 오다 한 사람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될 수도 있다. 그 외에도 사랑의 끝은 찾아온다. 오래 기르던 강아지가 세상을 먼저 떠나기도 하고 어릴 때 항상 내 편이셨던 할머니 할아버지도 어느새 내 곁을 먼저 떠나게 되고 그리고 언제나 나를 제일 걱정해주고 나를 제일 사랑해주며 어릴 때부터 나에게 많은 잔소리를 해오시던 사랑하는 부모님도 시간이 지나 언젠가는 내 곁을 떠나게 된다. 그래서 영원할 것 같았던 모든 사랑에는 끝이 찾아온다. 그래서 사랑한다면 내가 조금 더 이해하고 내가 조금 더 사소한 것에 관심을 가져주고 내가 조금 더 희생하며 내가 조금 더 그 사람을 따뜻하게 바라보고 내가 조금 더 그 사람을 안아주고 내가 조금 더 시간을 내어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조금 더 자주 찾아가고 조금 더 오래 함께 걷고 조금 더 많은 대화를 나누어야 한다. 그럼 우리의 사랑이 끝나더라도 우리는 좋은 기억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될 것이다. 각자의 마음속에 사랑은 희생이란 단어를 동반한다. 내가 희생하고 싶은 사람을 만난다는 건 인생에서 손해가 아니라 나에게 축복이고 가장 기쁜 일일 것이다. 그래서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만큼 그 사람을 위해 희생할 준비가 필요하다. 나중에 당신의 사랑이 덜 슬프게 그리고 더 아름답고 좋은 추억으로 끝나기 위해 이별은 슬프지만 이별 후 후회는 더 가슴 아프다.
무기력해졌다면. 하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고 무기력해진 이유는 첫째, 내가 지쳤기 때문입니다. 싫은 걸 계속 참으면서 노력해서 지쳤을 수도 있고, 잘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지속되다가 안 돼서 지쳤을 수도 있고, 기대했던 일만 바라보며 살다가 잘 안 돼서 지쳤을 수도 있으며, 우려했던 일이 생겨버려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다 마음이 불안해져 도저히 해결할 힘이 없다는 걸 알고 지쳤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쳐서라 생각합니다. 무기력에서 좋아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만약 당신이 평생 무기력했다면 그건 치료를 받아야 할지 모르지만 요즘 무기력하다면 충분히 쉰다면 다시 힘을 찾게 됩니다. 그러나 정말 문제는 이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을 사랑하지 않거나 당신에게 지나치게 엄격하다면 당신은 당신이 무기력한 모습이 너무 싫고 밉습니다. 그래서 쉬어야 할 때 쉬면서도 자신의 무기력을 미워하느라 쉬지 못합니다. 계속 무기력할까 걱정하고 자신을 미워하느라 지친 상태에서 더 지쳐갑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힘들고 무기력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무기력하다면 당신이 당신을 엄격하게 바라보지 말고 당장 힘을 내야 한다 생각하지 말고 지쳐있는 나에게 숨을 고를 때까지 쉬게 해주세요. 그럼 나는 힘을 다시 찾게 되고 또다시 힘을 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에너지를 다 쓰느라 많이 힘들었을 텐데 정말 고생하셨습니다.